안녕하세요. 서연이에요. 오늘은 벌레들을 읽어볼 거예요. 저는 벌레가 진짜 진짜 무서운 건 아니고 징그러워요. 저 이거 먼저 읽다가 너무 징그러웠어요. 충격적이었어요. 자, 저희 첫 번째는 무당벌레인데요. 무당벌레를 한번 볼게요. 자, 얘 무당벌레예요. 무당벌레의 알죠? 자, 알아맞혀보세요. 무당벌레 암내기는 어떤 것일까요? 1번 색과 무늬가 모두 같아요. 색은 같지만 점 무늬가 달라요. 색과 점 무늬가 여러 가지예요. 정답은 3번. 으악! 저 이거 못 보겠어요. 근데 진짜 개미가 충격적이었어요. 개미 아시죠? 개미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제가 다 개미떼예요. 헐, 개미떼. 아, 여기 그리고 개미 집 같은 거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충격적인 줄 알아요. 하나씩 하나씩 달라요. 근데 개미는 진짜 제가 못 보더라고요. 그럼 안녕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눌러주세요.